오늘 창세기 28장의 내용은 야곱이 집을 나와서 외삼촌 집에 가는 장면입니다. 특별히 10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야곱의 꿈과 관련된 그런 말씀들이죠. 오늘 12절에 보시면 꿈에 본즉 이런 말이 나왔습니다. 그가 외삼촌 집에 가는 그 도중에 광야에서 잠을 자다가 놀라운 꿈을 꾸게 됩니다. 그런데 그 꿈으로 인해서 그는 절망 가운데서 소망을 가지게 되고 또 새로운 힘을 얻게 됩니다. 우리가 꿈하면 밤에 자다가 꾸는 꿈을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이 성경에서 나오는 꿈은 그런 꿈이 아닙니다. 특별히 구약에 나오는 이 꿈 이야기들은 여러 군데 보면 꿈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는데, 이전에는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이 계시가 완전하지 않았기 때문에 성경 말씀이 완전히 주어지기 이전에는 하나님이 꿈을 통해서 환상을 통해서 말씀하시죠. 직접 말씀하시는 경우도 있지만 때로는 꿈으로 환상으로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셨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우리가 이 성경 하나님의 완성된 계시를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늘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보고 이것이 우리의 기준이 돼야 되는 것이죠. 그렇다고 지금은 하나님이 꿈이나 환상으로 말씀하지 않는가? 그렇진 않죠. 무한하신 하나님께서는 성경이라는 틀 안에 갇혀있는 분이 아니시죠. 그래서 우리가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이 기준이 되어야 하지만 때로는 하나님은 어떤 방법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십니다. 특별히 구약은, 그래서 구약에 나오는 이 꿈의 이야기들은 그냥 꿈이 아니라 특별한 하나님의 그런 말씀과 또 하나님의 계시가 이 꿈 속에 담겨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먼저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그 꿈 내용 가운데 13절부터 15절까지 이제 그 꿈의 내용인데요. 근데 이 꿈에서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나고 말씀하신 이 내용이 왜 중요하냐면, 그가 이전까지는 하나님에 대해서 그 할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또 아버지 이삭에게 듣기만 했죠.
그래서 그가 배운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을 배웠어요. 아버지, 할아버지로부터 하나님의 이야기를 듣고 또 하나님의 역사, 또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그 능력 이런 것들을 배웠는데 이제는 직접 하나님을 만나는 사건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후부터 성경에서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런 말씀들이 기록이 됩니다. 한마디로 신앙의 정통성 또 신앙의 그 약속의 정통성이 이제 시작이 됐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그래서 너무도 중요하죠. 목사님을 통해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가 설교를 통해서, 또는 좋은 믿음의 선배들을 통해서, 아니면 야곱처럼 아버지, 할아버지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들었는데 내가 직접 하나님을 경험하는 사건이 있어야죠. 그러면 우리의 신앙과 믿음이 확실해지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새벽에도 하나님을 꼭 만나는 그러한 은혜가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야곱이 하나님을 만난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을 만난 그 시점이 언제인가? 오늘 말씀 보니까 집을 나와서입니다. 또는 도망자의 신사가 되어서죠. 그리고 지금 그가 지금 광야에 있습니다. 우리가 앞에 말씀을 보았지만 그 장자권 때문에 결국 형과의 불화, 그래서 집을 나와 외삼촌 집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지금 그가 가지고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죠. 이 집에서 나왔으니까 장자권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도리어 집에 있으면 그가 찾아여도 아버지 이삭이 부자였기 때문에 형에게 장자니까 더 많은 몫을 주더라도 그도 아버지가 분명히 그의 몫을 주었을 것입니다. 근데 지금 그는 집을 나왔어요. 아버지를 속였습니다. 형도 속였죠. 결국 그러한 속임과 거짓의 대가가 그는 빈털터리가 됐고 광야에 있고 집을 나오고 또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외삼촌 집에 불확실한 미래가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러한 시점에 누굴 만났다고요? 하나님을 만난 것입니다.
여기에 소망이 있죠. 여기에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심지어 인간의 실수도 부족함도 하나님은 다 사용하시죠. 지금 야곱은 아무것도 없다 했죠. 빈털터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야곱이 아무것도 없는 빈털터리가 된, 그래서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사람으로 하나님은 만들어 가신다라는 겁니다. 그가 집에 있었다면 늘 엄마 품에 있었을 것이고 또 아버지가 부자였으니까 걱정할 게 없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를 아무것도 없는 광야로 그를 내보내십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가 아버지의 유산을 기대하며 또 엄마 품에서만 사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늘의 기업을 소망하는 자로 하나님이 그를 만들어 주셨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10절, 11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지금 야곱의 신세가 참으로 처량합니다. 광야에서 돌멩이를 베개 삼아서 누웠다, 이렇게 지금 나옵니다. 그가 누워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내 신세가 왜 이렇게 처량하지? 내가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여러 생각들이, 그 답답함이 그에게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또 다른 한편으로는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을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그의 허탈함, 또 그의 마음의 빈 공간에 채워지지 않는 그 마음 속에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 생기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알 수 있는 것이 이어지는 12절입니다. 12절을 보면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사닥다리가 꿈에 나타난 거죠. 그런데 그 사닥다리가 하늘에 닿았어요. 그리고 뭐가 왔다 갔다 하는데 그 왔다 갔다 하는 게 뭐라 그랬냐면 하나님의 사자들이 오르락 내리락 한다 이랬죠. 야곱이 지금 그 사닥다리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사자라는 것을 그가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것이 하나님의 사자라는 것을 알았을까요?
그것은 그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갈망, 그 소망이 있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자신의 어찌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이 문제를 해결할 분, 이제 나를 도와주실 분, 내가 의지할 분은 하나님밖에 없는데 그의 마음속에, 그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그 소망이 그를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는 그러한 은혜를 경험하게 된 것이죠. 하나님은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은 내가 들으려고 하지 않으면 들을 수 없고 내가 들으려고 하면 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고 들으려고 하면 어느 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 싶다, 하나님 만나고 싶습니다 하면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는 경험하게 되죠. 지금 야곱이 너무나 힘들고 괴롭고 정말 광야 같은 그의 상황 속에서 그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고 갈급하니까 이제 음성이 들리는 겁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일부러 광야로 나아가거나 그런 어려움에 처할 필요는 없죠. 하나님은 어디서든지 우리를 만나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지금 야곱을 왜 만나주셨는가? 그리고 야곱이 왜 하나님을 지금 이처럼 만나고 싶었는가? 그것은 이어지는 13절부터 15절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하나님이 지금 그에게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그에게 꼭 필요한 복을 말씀하십니다. 먼저 13절을 보시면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하나님이 땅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땅의 약속을 하셨어요. 야곱이 지금 집을 나왔습니다. 나그네가 되었습니다. 나그네는 머물 땅이 없죠. 누구도 나그네에게 땅을 내어주지 않습니다. 아브라함도 고향을 떠나서 하나님이 지시한 땅으로 왔지만 그의 땅이 없어가지고 그의 아내의 매장지를 구하는데 그 지역 사람들에게 그 땅을 돈을 주고 샀잖아요. 지금 야곱도 땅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요?
내 누워있는 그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십니다. 두 번째는 후손에 대한 약속이죠. 14절에 보니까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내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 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자손에 대한 또 약속을 딱 해주십니다. 그는 지금 자손이 없죠. 아직 결혼도 안 했으니까. 기약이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야곱을 아시고 내가 네 자손을 땅의 티끌같이 셀 수도 없을 만큼 만들어주겠다. 또 이렇게 약속하시고 15절에는 내가 너와 함께 있어 이랬어요. 임마누엘의 약속이죠. 그래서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그가 지금 도망자의 신세고 또 어찌 될지 모르는 상황인데 홀로죠. 아무도 지금 그 옆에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떠나지 않겠다. 너와 함께 해주겠다. 이런 약속을 다 해주십니다. 야곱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어떻게 됩니까? 그 자리, 그 광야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그게 18절, 19절 내용이죠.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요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그가 지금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전날 누웠던 그 자리에다가 제단을 싼 것입니다. 왜? 예배를 드리기 위해. 그리고 그것을 광야가 아닌 뭐라고 했습니까? 베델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집이라고 이야기했죠. 하나님의 집이 뭡니까? 성전이죠. 그래서 그곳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장소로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광야 같은 상황 속에서도 내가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면 그곳이 예배의 현장이 되고 기도의 현장이 되고 또 하나님을 찾는 곳이 된다면 그 광야는 베델로 바뀔 수 있고 하늘의 문으로 바뀌게 되고 또 하나님의 은혜가 머무는 축복의 장소로 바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 아무아무개의 하나님이 되는 그러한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고 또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